깡우동 청주 봉명점입니다. 청주 봉명점 점주님께서 저에게 이 여름 뜨거운 깡우동 한 그릇을 국물까지 누가 빨리 먹나 시합입니다. 제가 이길 경우, 제가 이기면 전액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기부를 할 예정이고요. 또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영상의 좋아요 숫자만큼 저희가 기부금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주최 측에 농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리스펙합니다. 좋습니다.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아직 국물 못 먹었어요. 깡우동 가맹본부 패배입니다. 일단 승리하신 거 축하드립니다.
한 번에 위기가 왔는데 운이 좋아서 위기가 왔습니다. 뭐 SNS가 많이 활동이 많고 인기가 많으니까 많은 컨텐츠 찍어서 저도 많은 활동할 테니까 많이 좀 찍었으면 좋겠습니다.
또 봉명점에서 깡우동이었습니다. 또 봐요.